오케이. 한 사천오백 개 정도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이십 개 사주고요. 이제 더 이상 전 구매를 못합니다. 저는 이게 살려면 이제 매일매일 열 개 요걸 사든가, 이거 한번 놓쳤어요, 진짜. 아니면 이제 여기서 이걸 사야 돼요. 개똥 같은 거. 자, 그럼 이제 바로 가볼까요? 그냥 느긋하게 까겠습니다. 뭐 안 뜰 거 아니니까. 하이볼한테 정중하게 법규를 날리고요. 에? 자, 가봅시다. 오, 뭐야? 처음부터 전설? 오! 오! 이게 무슨 일이야!
안녕하세요.
이게 무슨 일이야! 어? 대, 대자연, 잠깐, 이게 뭔, 뭔 소리야? 이거 오베론이야? 카, 카네드? 이런 씨불탱, 아, 아, 욕해서 미안해요. 꺼져, 임마! 파닥 내놔! 너 말고, 임마! 수고 욕해서 안 나옴. 욕하면 절대 안 나옴? 아, 진짜? 맛있다? 제발 나오지 마라? 치루나 걸려라. 아, 칠성 피에론도 사야죠. 잠깐. 아, 진짜. 아, 왜 하필 얘가 뜨는 거야? 자, 욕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 자, 가보자. 설마 한 번에 두 개? 한 번에 두, 한 번에 두. 그래, 호식이 두 마리 치킨 힘들죠. 자, 갑니다. 펌큐 안 하고 이제 역삼각형. 이거 선, 설마 전설, 씨. 잉! 아, 고래가 비담이 다 떴네. 야, 이 벌써? 이렇게 끝난 거 아니죠? 하나씩 차근차근. 사뿐사뿐 걸어가. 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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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지막 역순. 기습! 기습! 이게 무슨 전법이냐고요? 알바노 전법. 안돼! 테이머님, 소환권이 부족하신가요? 당신의 지갑을 주시면 백법을 십이만 원에 준다고요. 도대라이 풀떼기 와 노득! 바닥 원투 달달. 아, 슈퍼소님 반갑습니다. 떴어요, 사성. 자연님 반갑습니다. 똥싸기 전법? 오케이. 자, 안 되겠습니다. 그냥 키울게요. 이게 카드팩 얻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아, 여기 보시면 파멸의 다크닉스, 이건 이제 필요 없어요. <laughs> 이제 이걸 필요 없어. 저건 이제 느긋하게 파닥 강화하고 느긋하게 깨면 돼요. 뭐 이런 것도 그냥 느긋하게 하면은 아마 포인트 충분할 거예요. 이제 매일매일 천 개 말고는 의미가 없고, 여기서 이제 얻는 거는 뭐 딴 거 산다 하면 되고, 원래는 이게 팔십 뽑기가 있어서 이걸 좀 노력을 했는데, 일단은 해칠링 진화, 성룡 진화까지 하겠습니다. 사십 장 없거든요. 진짜. 후! 옌병. 아, 이게 스작이 이게 돼야 되거든요. 아. 근데 뭐 패시브 나쁘지 않으니까. 근데 이걸로 일단은 넘어갈게요. 아, 지금 스킬 슬라임 얻을 데 없냐? 아, 내가 이걸 왜 미쳤다고 그때 씨, 그냥 마카롱한테 그냥 다 갖다 꼬라와가지고 진짜 망했네. 자, 일단은 한 다섯 개 모았었거든요. 꾸준히 해가지고. 일단은 가봅시다. 바로 파닥이 진화하겠습니다. 진화하는 재료는 미리 좀 모아놨어요. 좀 부족하면은 뭐 그거 하면 돼요. 아, 이것도 이거, 이거, 이거 안 되는구나. <clears throat> 느긋하게 한 칠백오십 개 까놓겠습니다. 마우스로 일일이 해야 돼 이거. 자, 칠백오십 개 까고 안 될 것 같은데? 이것도 까야 되네. 자, 이거 삼백 개 까고요. 아, 서버는 코리아입니다. 신현용님 반가요. 이게 토벌도 쉽게 얻을 수 있지 않나요? 아, 예, 맞아요. 근데 저 미리 좀 깨놨습니다. 아, 뭐야 이거 좀 오버했네. 예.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진화 첫 번째 해칠링 죽음의 경계. 예, 불사 스킬이 생기죠. 파멸의 다크닉스 딱 어울리긴 해요. 파멸의 다크닉스 진화! 슝. 야, 해칠링. 해칠링인데 이미 엄청 세 보이죠? 그리고 다음 진화는, 아, 이거 조금 모자라겠네요. 완전 조금 모자라겠네. 어, 그러면 이거 지금 이제 패치가 돼가지고 얻기가 쉬워졌습니다. 지금 던전에서 여기 보면 제가 이걸 미리 다 깨놨어요. 끝까지. 그래서 요걸로, 요걸, 요걸로 이제 토벌이 가능합니다. 아, 십오 단계 못 깼구나. 약간 이걸로 이제 깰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날개를 좀 사서 요 정도면 될 거예요. 그러면 토벌 횟수 이렇게 돼 있어서 할 수 있습니다. 젠장, 잠시만요. 오케이, 인벤 비워주고. 이제 뽑기 한 것 때문에, 예, 꽉 찼었네요. 그럼 요걸로 이제 마무리.
그러면 와, 백 몇 개씩 쌓이네. 그냥 완전 편해졌다. 그래, 이게 설마 진짜 개 귀찮았었어. 예, 방송에서 하기 좀 부적절해가지고 모자라면 진화 못하는데, 예, 좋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 물던도 구십 층이라고? 아, 클던 빗던 암던 백 층 노려볼만 하겠네요. 백 층이 뭐야? 나 지금 몇 층이냐? 시탄 말하는 거죠? 전 이미 요거 이렇게 깼습니다. 예. 묻지다 사러 가시죠. 예, 이제는 뭐 삼백 층 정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좀 나름, 나름 그래도 그때 꾸준히 했어가지고 뭐 이제 스펙이 올라가서 아마 깨기 쉬울 거예요. 신화 몇 마리 없을 때 했을 거예요. 아마 신화가 없을 때였나? 예. 그래가지고 이제 신화 생긴 지 꽤 돼서 아마 깨긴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정신이 없어서 그냥 했는데 일단 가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파닭 성룡 스킬 파멸의 징별. 타겟의 면역 효과를 제거하고 피해를 줍니다. 면역 효과 대상에게는 일 점 사 배 피해. 아, 클던. 아, 클던 얘기하는 거구나. 아, 저희 클던 지금 십이 대라고? 아, 진짜요? 자, 이렇게 해서 파멸의 다크닉스 진화했고요. 조금 더 보시죠. 너는 내가 지켰는데 아오라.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강화를 했으면 이제 뽑기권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십 장이 또 복사가 됐습니다. 또 오늘 총, 어, 뭐 구십 번 뽑기인가요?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체스님, 룩님 부캐라고요? 아, 반갑습니다. 보면 바로 밑까지 왔네. 자, 그냥 가보겠습니다. 한 번은 그냥 느긋하게 스킵하겠습니다. 저 젠장? 어? 안불킨이다. 어, 나 안불킨 얻고 싶었거든요? 오, 유효. 안불킨 처음 얻어봤어요. 오, 얻고 싶었어. 항상 없어가지고 얻고 싶었는데, 오, 이건 키워야겠네요. 나 안, 이게 왜냐면 불불킨은 또 이게 많아가지고 페널티가. 이 불하고 이거 차이가 아마 이게 초반 몹이어서 거의 없을 텐데. 이거다, 이거. 불속성은 공격력 증가에 십사 초간 아군 마나 속도 회복이 두 배고, 요거는 이제 마나를 추가로 획득하거든요. 이게 더 좋아요. 이게 더 좋아요. 이게 더 편해. 음. 그래서 암속성이 얻고 싶었는데 제 사촌 동생은 없고 저는 어, 지금까지도 없었던 전설이 있습니다. 예, 심지어 이거 모으지도 못했네 이거. 심지어 마녀의 상점에서 뜨지도 않았네. 이런 젠장. 마녀의 상점에서 암포세도 뭔가 다 만들었는데 불킴 없었는데 아주 좋은 기회로 얻었습니다. 예. 이번에 처음 얻은 거예요. 예. 증거를 어떻게 보여주지? 어, 이렇게 보면 되지 않나? 어. 얻은 적이 없어요. 이번에 처음 얻은 거예요.
아무리 다 되면 십오 단계는 깨지는데 도전? 아, 그거는 제가 내일 정도에 녹화로 한번 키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정도에 한 번 더 생방을 키겠습니다. 제가 오늘 병원 갔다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짧게 하려고 합니다. 뽑기만 하려고 합니다. 파닥도 키워야 돼가지고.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삼십 분 남았는데 마지막은 단착할 거예요. 그냥 아까 이렇게 해서 떴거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제발 나와라. 오! 나왔다! 야, 이거 실화냐? 파닥! 제발 파닥! 파닥 뜨면 팔십 퍼센트 나온다! 제발!
빵이 너무 좋아서 빵이
아, 이런 젠장! 이런 젠장! 빵수이 같은! 꺼져버려! 이런 빵두리 같은 놈이 이걸 빵, 빵빵하네, 그냥 빵, 그냥. 이거 쓰긴 합니까, 이거? 뭐야, 이거? 이런 빵빵한 새끼, 이거. 무적이 있네? 근데 왜 이렇게 삼 초? 삼 초 어디다 써요, 저거? 뭐야, 이거? 얘 쓰긴 합니까, 이거? 아, 나 진짜, 씨. 뜰 거면, 씨, 오베론 뜨지, 아. 자, 갑니다. 아무래도 못 참겠어요. 아! 참을걸. 아, 암 퍼포모. 아, 한때, 어, 마누스 업진들이 이걸 썼었죠. 예. 하지만 난 있지롱! 물론 난 암, 암 마누스가 너무 안 떠가지고, 암 베르나를 현질로 샀습니다. 죽어도 안 쓴다고? 이런 젠장. 몇 번 남았냐? 마지막이네요. 단착하겠습니다. 어차피 안 뜨는 거 똑같아. 물론 이제 십 회 뽑기 하면 잘 뜨는 느낌인데 알바입니까? 어, 나 코피 나는 것 같은데? 씨발 코피 난다. 이런 방송 꺼야 될 것 같은데요. 나 컨디션이 안 좋나봐. 그냥 쉬어야겠다. 아이씨, 코피 나가지고 코마가 왔어. 많이 나는 거 아닌데 근데 지금 코를 안 팠거든. 아, 나 피곤한가 봐. 근데 퇴사를 이번 주에 했어. 이번 주에 방송을 세 번 켰나? 두 번 켰나? 방송은 하는 게 스트레스 안 받는데, 아, 병원 갔다 병원을 한 종류만 한 세네 군데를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드네. 안 뜰 거니까 방종 주면 되는 건가? 그쵸? 예, 방종이나 합시다. 안 뜨겠지 뭐. 뜨라? 아직 세 발 남았다. 세 발 낙지! 이런 미친 전설도 안 떠. 호들갑 좀 한번 뜨자. 호들갑. 호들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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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어, 전설의 서마? 빰빠밤 빵.
이번 영상은 일리아칸 하드에서
아, 뭐야. 아, 미안해요. 일리아칸 하드. 자, 아브렐슈드 노래.
안 뜨는 거면 스트레스 안 받나요? 받지! 받는데 뭐 여러분 그 드빌 에미를 내가 지금 한 오 년 했냐 육 년 했냐 칠 년인가? 헷갈린다 이제. 런칭 초반이 아니고 그냥 런칭 할 때부터 해가지고 익숙합니다 그냥. 어? 개똥 같은 게. 아, 아, 개 갓겜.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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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조준이의 로블록스 세계님 반갑습니다. 재판이 보다가 십오 퍼센트 마카라 떴어요. 개 좋은 거 떴네요. 난 포로 떴는데. 육 년이구나. 자, 갑니다. 전설의 사막! 이야! 오! 진짜야! <laughs> 제발 바닥 주세요. 제발! 아, 로스트아크 금강선! 하부! 뜬다! 가자! 진짜 뜨나? 진짜 뜨나? 오, 씨, 뭐야? 나 그러면 지금 신화 팔십오 퍼센트 해가지고 세 개 뜬 거야? 고니! 가짜! 밑장 까자! 바닥이!
이것이 진정한 공포이며 두려움이다.
뭐지, 이거? 이런, 씨발. 이거는, 이, 이거 나빠야 돼? 좋아야 돼, 이거? 이걸 켜야 됩니까? 아니면 이걸 켜야 됩니까? 뭐지, 이거? 그 누구야, 아까? 잭팟님! 잭팟님 보다가 마카라 떴어. 십오 퍼센트 마카라 떴어요. 현영님! 님 채팅 받다가 마카라 떴어요. 이런 젠장? 이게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그러니까 부금을 두 개 중 하나 켜야 되는데 모르겠다? 이 웅장한 이게 전설의 서막인 거야? 아니면 이게 코난이야? 이게 로아야 코난이야? 모르겠는데? 아, 이게 유해 엄청 좋은 애예요, 얘. 내가 아직도 생각한 게 마카롱에다 꼬라박았거든? 마카롱 키우지 말고 마카라 하나 키울걸. 어, 둘이 똑같네? 마카시네, 마시네, 마시. 마동석 동생이냐? 코난이라고? 오케이. 예, 갑자기 내가 지음망 하니까 채팅을 치시는데, 예, 반갑습니다. 예. 네. 네, 랩토리님, 네, 조춘이의 로블록스 세계님, 김우준님, 일이삼사 왔다 와이님, 슈퍼토님, 네, 시리님, 예. 다 읽었지? 반갑습니다. 뭔 소용이래. 팔십 법이 날아갔는데. 띠불 인정. 아니에요. 아직 전설의 서막. 이 대잭팟 첫 세레가 출시했을 때 백 회 뽑기에서 세레를 두 개를 동시에, 아니 십 회 뽑기에서 세레를 두 개 뽑은 이력이 있습니다. 모두가 기겁을 했죠. 백 개가 아니고 십 회 뽑기에서. 과연 전설의 서막 마카라 뜨고 코너 뜨고 마카라 뜨고 바로 바닥이까지! 씨발.
같은 암속성이고 신화긴 하네. 오늘 방송 시탄 미시란 거 기억하시죠? 오늘 맞아요? 기억 못하는데요. 응, 미안. 코피나. 그렇지. 인생 잣다, 아, 인생 아주 주옥 같네요. 욕한 거 아니에요. 주옥 같다고요. 주옥. 주옥. 아, 이거 하나 뽑으면 팔십 번을 뽑는데, 아, 그럼 파닥 딱, 딱 여기서 파닥 뽑고, 두 개째 되고, 그 다음에 팔십 개 받은 다음에, 여기서 파닥 세 개 더 뜨고, 아주 그냥 행복회로를 팡팡 돌렸는데 아주 돼졌습니다, 그냥. 파닥 더럽게 안 뜨네. 그러니까 이게 개잘 뜬 거예요. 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지금 내가 개잘 뜬 거야. 신화가 일 퍼센트 확률인데, 나 지금 팔십 번 뽑아가지고 신화를 네 개를, 네 개 뽑은 거야? 세 개 뽑은 거야? 뇌가 안 돌아가네? 뇌가 중구여가지고. 신화를 하나, 둘, 세 개 뽑았어. 어마어마한 거야. 근데 파닥이 안 떠. <laughs> 파닥만 안 떠! 이게 무슨 일이야! 하지만 <clears throat> 아직 전설의 서막. 자, 이 모든 거는 밑거름이었습니다. 자, 보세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브러쉬를 주세요, 빨리. 자, 아유, 씨발. 아, 여기서 미안해요. 자, 요건 이 모든 건 여기에 드래그가 따닥 붙으려는 예시였습니다. 이거 딱 이거 하면 이제 마카라 이제 현역이거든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바카라 뜬 이유는 패시브 만땅 찍으려고 한 거죠. 자, 갑니다. 전설의 사막! 씨발. 이것만 안 뜨면 되는데. 이것만! 이것도 좀, 이런, 이런 띠 꽁이다, 그냥. 이것만 안 뜨면 되는데. 다 좋아, 야. 이 드래그도 좋고, 이것도 좋고, 이것만 안 뜨면 돼. 이건 개쓰레기. 진짜! 잭팟님, 저건 제대로 망한 거 아닌가요? 예, 잣됐습니다, 그냥. 이래도 드밀 에미를 믿습니까? 이런 젠장. 이런 젠장!
못 해먹겠다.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야겠어요. 정신적으로 너무 그 아까 제대로 당하시네. 어? 자, 마지막으로 딱 이거 딱 백 개 뽑기 하고 마카라 여기서 다섯 개 뜨면 돼요. 그러면 이득이야. 파닥 갖다 버려. 도감작하고 이제 마카라가 딱 현실까지 오는 거예요. 백 개 뽑기에서 마카라 다섯 개. 그러면 내가 전세계 나라를 솔트 갖다 팔아 먹었어도 패시브에 붙을 확률이 높다. 그치? 맞잖아. 패시브가 지금 연달아 두 번 붙었잖아. 하나 더 붙으면 오렙이야. 이런 님이 뽕이다 씨. 거기에다가 이제 패, 이제, 이제 드래곤 안 붙을 거니까 나머지 패시브 싹 뒤에 붙으면 딱 돼요. 자, 이거 딱 다섯 마리 뽑습니다. 자, 백 개 벗기 우승 갑시다. 자, 자, 막트 뭐가 달어. 넌 잭팟님은 이제 대똥팟이 되었던 것이었어요. 어쩌라고! 대잭파크는 이제 대똥팟 치고 얻었다. 맛있다. 음, 맛있다. 너무 달아? 똥이나 먹어. 자, 자 갑니다. 갑니다. 전설의 사막! 이거 안 뜨면 빡종합니다. 이거 안 뜨면 뇌절 빡종합니다. 들어가자! 하이브란트! 충만해 즐거운 벗기 되세요. 전설의 사막! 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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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 떴냐? 이런 씨. 으아!